네, 안녕하세요. YTN 홍민기입니다. 대통령께서 어, 정책 논의가 대부분 공개됐으면 한다고 말씀하셨다는데 그러면 어, 대수보 회의도 추후 공개, 국무회의처럼 공개될 가능성이 있을까요?
네, 대통령의 제안이셨습니다. 대통령께서는 거의 모든 회의들은 다 공개하는 게 <laughs> 어, 저희가 이제 첫 번째 공개잖아요. 그 이 브리핑 공개처럼 이렇게 어떤 국민의 알 권리와 그리고 투명성을 위해서는 다 공개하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. 네, 지금 방송되고 있어서 참모진들의 반응은 굳이 전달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네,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? 네.
네, <clears throat> 오마이뉴스의 김경련 기자인데요. 대통령께서 오늘 에너지 고속도로는 수도권 중심이 꼭 아니다, 서울로 꼭 그 가는 길을 잘 뚫는 게 아니다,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는데요. 그럼 전력 수요가 많은 그 반도체 공장 같은 것들을 지방에 이전 혹은 뭐 신설, 증설 뭐 이렇게 해야지 그것이 어, 가능할 것 같은데 그와 같은 논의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그 말이 나온 이유도 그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에이아이에 굉장히 많은 전력 수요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에이아이 혁명과 함께 에너지 전환 가속화라는 게 매우 필요하다라고 약간 이게 선후 관계로 얘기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 어, 에이아이 산업이 좀 더 주력으로, 그리고 한편으로 지방 분권화 시대에 훨씬 더 많은 어떤 힘들을 지방으로 나눠가면서 에이아이 시장이 더 커지게 된다면 거기에 따른 전력 수요에 맞춰서 에너지 고속도로를 그래서 그렇게 좀 더, 어, 수도권 중심이 아닌 그런 전국 국민, 아, 전국 전 국토의 균형 발전과 함께 생각해야 된다는 말씀이셔서 네, 에이아이와 함께 좀 연동해서 생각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그럼 여기서 네, 저는 질문 받고요.